최태준님은 드라마 엄마의 정원, 영화 페이스메이커, 커터 등에 출연해서 시청자와 영화 관객들에게 친숙한 분이죠. 최수영, 최태준 두 배우는요, 새 드라마 그래서 나는 안티팬과 결혼했다에서 또 함께 호흡을 맞추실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시각장애인 홍보대사 신재영님, MBC 스타 오디션 위대한 탄생에 출연했던 싱어송라이터 뮤지션이고요. 비장애인 관객 홍보대사 정예현님께서는 SK 대학생 자원봉사단 써니에서 단편 영화를 배리어프리 영화로 제작한 경험이 있습니다. 다 자격이 있는 분들이시죠. 예. 홍보대사분들을 모셨는데, 예, 면면을 보니까 완전 든든하네요. 예. 이어서 2019 배리어프리 영화 홍보대사 위촉장 수여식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위촉장 수여에는 우리 김성호 감독님, 예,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우리 김태균 감독님 앞으로 나와주시죠. 위촉장 성명 김태균. 사단법인 배리어프리 영화위원회는 귀하를 2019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1년 동안 배리어프리 영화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2018년 11월 7일 사단법인 배리어프리 영화위원회 대표이사 김수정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우리 최수영님, 예, 자리해 주시고요. 위촉장 최수영, 예, 2019 배리어프리 영화 홍보대사로 임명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우리 최태준님 자리해 주시고요. 위촉장 내용은 동일함으로 성명만 호명하겠습니다. 2019 배리어프리 영화 홍보대사 최태준 축하드립니다. 네, 세 분 위촉장 받으셨고요. 다음으로 우리 신재영님, 예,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2019 배리어프리 영화 홍보대사 신재혁 축하드립니다. 네, 한 해 동안 배리어프리 영화 많이 많이 좀 홍보하시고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우리 정예현님, 2019 배리어프리 영화 홍보대사 정예현 축하드립니다. 네, 이 6분의 홍보대사 중 한 분은 못 오셨고요. 5분께 예, 홍보대사 자격을 드렸습니다. 우리 김성호 감독님, 예, 고맙습니다. 예, 자리해 주셔서 좋겠고요. 2019 배리어프리 영화 홍보대사로 위촉되신 분들의 소감 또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우리 먼저 김태균 감독님 마이크를 잡아주시고요. 홍보대사로 선정되신 소감 말씀해 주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영화 암수살인을 연출했고 배리어프리 영화 4년 전 2014년으로 기억이 되는데 반짝반짝 두근두근이라는 단편 영화로 국내 최초로 배리어프리 영화 단편을 만들었던 김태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마치 고향에 돌아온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대표님께서 저를 배리어프리 영화제가 키우셨다 <laughs> 전화를 주셔서 이렇게 홍보대사로서 아름답고 귀한 사역을 맡겨주셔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많이 부족하지만 비장애인들과 장애인들이 하나가 되고 또 이 아름다운 배리어프리 영화제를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도록 제가 가진 것과 그렇지 못한 것들을 다 활용해서 열심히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배리어프리 영화를 제작까지 하신 우리 김태균 감독님 소감 들어봤습니다. 이어서 우리 최수영님 홍보대사 선정되셨는데요. 예, 말씀 듣고 싶습니다.
네. 저부터 갑자기 중앙으로 나가서 말씀을 <laughs> 나가라고 하셔가지고. 네, 저희 아버지도 10년 전에 시각장애를 얻으시고 시각장애인 운동본부의 회장님이 되시면서 제가 이제 시각장애 운동본부 홍보대사, 그리고 장애인식개선 홍보대사, 그리고 희귀난치병 질환 홍보대사까지 집에 굉장히 위촉배가 넘쳐나는데요. <laughs> 이렇게 제가 하고 있는 영화와 이제 배우로서 일하고 있는데 또 영화와 그리고 이렇게 제 목소리로 재능 기부를 할 수 있는 귀한 자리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홍보대사를 다양하게 하면서 느꼈던 거는 장애인과 그리고 비장애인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콘텐츠가 참 많이 아직 부족하다라는 거였는데 이렇게 또 좋은 기회를 저에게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할 수 있는 거 최선을 다해서 <laughs> 열심히 1년 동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위촉패 부자 최수영님, 예, 내년에는 배리어프리 영화에 좀 더 힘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홍보에. 이어서 우리 배우 최태준님.
네, 이렇게 좋은 취지의 영화제의 뜻을 함께 할 수 있다는 거에 정말 큰 영광스럽고요. 아까 저도 홍보대사 하면 참 어떤 걸 해야 좋은 게 있을까 고민을 했었는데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된다고 <laughs> 네, 하셔서 아, 그런 건 얼마든지 잘할 수 있겠다. 네, 정말 내년에는 9회 영화제 때는 이 자리가 차고 넘쳐서 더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고요. 저 역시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장애인과 비장애인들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여러 좋은 행사가 있다면 꼭 참여하고 저 역시 많은 홍보에 힘을 쏟겠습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미 뭐 마음이 열렸어요. 예, 적극적인 마음으로 홍보대사에 임하시겠다는 최태준님 소감 들어봤고요. 이어서 우리 신재혁님, 네, 소감 말씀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2019년 배리어프리 영화 홍보대사를 맡게 된 가수 신재혁입니다. 우선 이렇게 설레고 뜻깊은 자리를 선물해 주신 배리어프리 영화위원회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문화생활을 함에 있어 중요한 건 장애냐 비장애냐가 아닌 그것을 향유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냐 없냐라 생각하는데요. 저 역시 장애인이기 이전에 영화를 사랑하는 평범한 한 사람으로서 내가 원하는 게 있다면 사회에 당당히 요구할 수 있고 또 장애가 있는 사람도 제한 없이 문화생활을 누릴 수 있는 평등한 사회가 올 수 있길 바라보겠습니다. 저 역시 홍보대사의 위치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음의 벽을 허물고 가슴으로 함께 볼 수 있는 영화 배리어프리 영화제 홍보대사 우리 신재혁님의 각오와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이어서 우리 정혜연님 마이크 잡아주시면, 예, 소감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장애인 홍보대사로 선정된 정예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올해 두 편의 단편 영화를 배리어프리 버전으로 제작하는 활동들을 마음 맞는 친구들과 함께 했었는데요. 그때 아무것도 모르는 저희들에게 대표님께서 정말 많은 것들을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그때 인연을 계기로 지금 이렇게 소중한 자리까지 함께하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저도 나중에 나가서 사회인이 된다면 좀 더 많은 배리어프리 영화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일하는 사람이 되고 싶고, 지금은 배리어프리 영화를 더 많이 알릴 수 있도록 열심히 홍보대사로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우리 내년 홍보대사분들 어떤 활동하실지 이제 기대가 많이 되시죠? 예. 우리 함께 격려하고 응원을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사진 촬영을 좀 진행하겠습니다.